신청해서 받는 인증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신청해서 다 받을 수 있는 그런 인증인 건가요?
네. 기술기업이라고 국가가 봤을 때 인정될 수 있어야 받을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대표적으로 뭘 많이 보냐면요, 특허가 있냐라는 거 하고 연구소가 있냐, 어, 연구소 아니더라도 연구 전담부서, 쉽게 말해서 연구를 할 수 있는 사람이 한 명이라도 있냐, 요거를 봅니다.
음. 음, 그러면은 특허가 있는 기업들은 확실히 벤처 받을 때도 도움이 된다.
아니, 도움이 되는 정도가 아니라 특허가 없으면 안 해줘요.
아, 그래요?
<laughs> 특허가 없으면 아예 안 해주는, 원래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이일 이전에는 특허가 없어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었어요.
어.
대출을 좀 받으면 중진공이나 어, 뭐 기술보증기금에서 융자를 끌었으면 그걸 조건부로 벤처를 할 수 있는 되게 쉬운 방법이 있었는데, 이천이십일 년 작년 이월 달에 딱 법 개정될 때 통계를 봤거든요. 사만 개 기업이 벤처기업 인증을 받았더라고요. 그 중에 삼만 삼천오백 개, 거의 뭐 한 팔십오 퍼센트 정도 기업이 아까 말씀드렸던 나라에서 대출 받아가지고 벤처기업 받는 제일 쉬운 거, 진짜 기술기업으로 인정을 해서 벤처기업 통과를 한 케이스는 칠 퍼센트밖에 안 돼요.
음.
예, 그리고 또 나머지 칠 퍼센트는 이제 공공기관이나 어떤, 어, 국가가 인정한 공인투자기관에서 투자를 받으면 오천만 원 이상, 자본금의 십 퍼센트 이상 이 투자를 받으면 또 벤처기업 인증이 나오는데 그게 또 칠 퍼센트 정도.
아.
그래서 과거에 팔십오 퍼센트가 너무 쉽게 이제 이걸 받다 보니까 정부가 기술기업을 지원하는 어떤 제도인데 나라에서 대출 좀 한 거 가지고 이런 혜택을 주면 되겠냐라고 해서 이 작년 이월 달에 법을 개정을 해버려서 기존의 보증벤처 대출해서 하는 걸 빼버리고, 어, 지금은 혁신벤처가 새로 들어오면서 완전히 특허, 그러니까 기술기업으로 인정되는 기업인 경우에 좀 해줄 수 있게끔 그렇게 조금 방향이 바뀌었다. 이렇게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음, 개정이 됐다라고 보면은, 음.
예.
혹시 대표님들께서 이렇게 사업을 하고 있다 보면은 뭐 국가에서 연락이 오나요? 이거 벤처 신청하시라.
그런 건 아닌데요. 예전에는 중진공이나 기술보증기금에서 대출을 해주면서 이제 벤처도 좀 알아봐라 라고 이렇게 이제 알려주는 경우가 있었는데, 지금은 이제 특허랑 연구소 요건이 있어야만 가능하기도 하고, 먼저 누가 와서 이렇게 알려주는 경우는 요즘에는 거의 없는 것 같아요.
음.
요즘에는 기업 컨설팅 하시는 분들께서 뭐 기업들에게 이제 받으면 좋다 이렇게 하는 경우는 좀 있는 것 같고, 국가기관에서 먼저 벤처를 받아봐라 이렇게는 좀 잘 안 알려주는 것 같아요.
음. 아, 어떻게 보면 알아서 챙겨야 되는.
예. 알아서 챙겨야 되는.
네, 그 인증을 어떻게 한번 받아놓으면 되는 건가요? 아니면은
한 번 받으면 삼 년 동안 이제 유효합니다.
아마도 이 인증서를 이제 이천이십일 년 이월, 작년 이월 달 이전에 받으신 분들은 이 년이 지나면 갱신기간이 도래하고요. 지금 벌써 개정된 지가 일 년 사 개월이 지났기 때문에 지금 이제 갱신을 하고 계신 분들 중에서는 이 년 만에 갱신을 하고 계신 분들이 좀 있을 거고, 이제 작년 이월 달부터 법이 개정되고 나서는 삼 년 갱신으로 바뀌었어요.
음.
삼 년에 갱신하는 걸로 바뀌었다라고 보시면 되고, 삼 년 동안은 한번 등록하면 유효합니다.
다시 신청을 해야 된다고 하셨는데 그냥 나 연장할게 라는 식으로 신청하면 되는 건지 아니면
맞습니다. 정확하게는 벤처기업 인증 연장이라는 표현을 쓰시는데, 이제 절차를 해보면 완전 그냥 똑같이 한번 재신청을 해야 됩니다. 똑같은 그냥 처음 하는 요건으로, 뭐 연장이라고 해서 뭐 간소화된 게 전혀 없고 완전히 똑같은 요건을 통과해야 벤처를 인정을 해주다 보니까 뭐 어떻게 보면은 새로 신청하는 거나 거의 마찬가지 수준으로 진행을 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사만 개 기업이 받으셨는데 그 중에 삼만 사천 개 기업 정도가 보증 벤처, 쉽게 말해서 특허나 연구소 없이 받으신 분들도 좀 있다 보니까 이분들이 지금 갱신할 때 또 특허 내로 엄청 많이 또 오시는 것 같아요.
음.
예. 이 사실 특허를 아무거나 하나 그냥 사와서 하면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해서 하면 요즘 국가기관 담당자분들도 너무 많이 알고 계신 분들이 심사를 하시니까 이거는 별로 회사 그거랑 관련이 없는 것 같은데요. 이래서 하면은 특허를 다섯 개 들고 와도 안 되는 <laughs> 경우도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어, 국가에서 봤을 때 좀 말이 되는, 그러니까 정확하게 말해서 어, 뭐 여러 가지 요건을, 복잡한 사실 요건을 좀 따지는데, 뭐 기술력뿐만이 아니라 뭐 사업성도 따지고 기술의 혁신성도 따지고 막 이것저것 따지거든요. 그런 걸 다 유기적으로 조금 관련이 있는 특허가 있어야만 통과가 되다 보니까 다 이용성 변리사님 찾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예.
그리고 뭐 저도 이제 대표님한테 들은 거긴 하지만은 벤처 인증을 받는 심사 과정에서 실사를 나오십니다.
네네.
그 이제 국가기관분들이 실사를 나와서 실제로 서류에 담긴 내용들을 이분들이 사업을 하고 있는지 연구 개발을 하고 있는지 보면서 그 특허와의 관련성도 가끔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
그렇죠. 그렇죠, 그렇죠. 그렇죠.
그렇기 때문에 관련 없는 특허 아무거나 갖고 계시다고 의미 있는 게 아니라 관련성 있는 특허를 갖고 있는 게 중요하고, 그게 판단이 안 되시면은 저희한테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충분히 답해드릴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